나의 능력을 써야겠군. 우와. 아하. 나는 능력은 속도가 빨라지지. 어?
잠깐만.
응?
일단 보스를 잡으려면
야, 걱정 마. 나는 나는 능력이 있어.
그래? 어떤 능력?
나는 속도가 빨라지는 우주 능력 갖고 있지.
오호!
물론 네 카메라 빈손이야. 하지만 내 카메라만 보일 수 있지.
아하!
물론 영웅이는 능력이 없지.
어! 보스! 보스가!
아닌데?
아니, 보스! 일단 보스가
어디 어디 보스?
다른 능력을 써줘야겠군. 이 능력 괜찮겠지? 이제 나는 강해진 상태.